자가 미션을 걸어봤습니다, 여러분. 짜잔. 이게 뭐게요? 예구마 졸업사진이지롱. 제가 사고를 내면 제가 사고를 내면 빵거리면 안 돼요. 어우, 자, 잠깐. 아, 지금 캠 때문에 안 몰라. 장난해! 장난해! 예구마의 출생부터 끝까지 모두 볼 수 있는 그런 건가요? 자, 일단 졸업사진 맨 앞에는 보통 자기 독사진 해놓죠. <laughs> 짠! 귀엽죠? 이건 제가 좋아하던 방석이었는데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요. 네, 이러고 찍었어. 아. <laughs> 교복 핑크하네요. 네, 저희 학교 교복이 진짜 유난히 핑크했어요. 지금이랑 붕어빵이에요? 다른 사진 봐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. 일단 세 개 한 번에 보여드릴게요. 세 개. 이게 모여있어서 가릴 수가 없네. 짠! 완전 빵떡이죠? 교복이 되게 웃기지 않아요? <laughs> 교복이 이 핑크색이 동복이고 옆에 하얀색 마이 입고 있는 게 하복이거든요. 근데 하복이 진짜 더럽게 불편했어. 방근 예구마, 시크 예구마, 우헨 예구마, 꽃을 든 예구마. <laughs> 이건 좀 창피해. 이건 솔직히 좀 창피한 게 또 친구들이랑 그 단체샷이 있었어요. 한, 한 다섯 명씩, 여섯 명씩 그룹 지어가지고. 우리 그 컨셉이 최강 장미파였어. 보여요? 그런 분이셨구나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사자를 탄 예구마. <laughs> 밟았지. 밟, 밟았다네. 앉았지, 이 친구 위에. 아니, 밝혀지는 예구마의 과거라니. 나, 저 완전 그냥, 어? 그냥 이렇게 가만히 조용히 있는 친구였어요. 장미파가 그거 아니에요. 짱구는 못 말려에 나오는 짱구가 스승님이라고 부르는, 아, 그런가? 내가 그래서 장미파를 하자고 했었나? 아, 장미파를 내가 하자고 했던 것 같아. 미안해, 친구들아. <laughs> 짠! 아, 아, 이거 초점이 잡혀? 마지막, 진짜 마지막. 그 저희 반은 비교체험 극과 극이라는 코너를 짜가지고 했었어요. 애들 엽사 하나랑 잘 나온 셀카 하나. 자, 여러분, 이, 이 필터가 지금 보니까 진짜 촌스럽네. 아이, 이거는 제 엽사? 엽사랑 그 제 고등학교 때 평소 모습이랑 제 셀카 잘 나온 거를 한 거예요. 지금 여기, 여기 보이거든요, 여기. 짠! 내, 내가 완전 앞머리를 까고 다녔더니 보살님이 됐어. 그니까, 그니까, 이 색깔 이상한 필터. 저, 저 시절 유행했던. 저, 저 언제, 언제적이지? 저게 이천십사 년에 제가 고삼이었으니까 이천십사 년이네요. 저랬어. 요. 네. 어떻게 오늘 좀 재밌게 보셨나요? <laughs> 졸업, 졸업사진은 공개해봤어. 나중에는 뭐 시간 되면은 초등학교 것도 가져올 수도 있어요.